자, 구정 연휴 첫날. 자, 점심인지 저녁인지 저도 헷갈리는데 일단 술을 한잔 먹었으면 이제 해장을 해야죠. 떡국. 아, 아따. 아, 역시 떡국 최고예요. 아, 김치 하나 먹어줄까? <laughs> 음, 아, 뜨거워요. 아, 뜨거워. 육수는요, 저번에 한 백숙, 백숙, 백숙 국물, 국물이 시원해요. 음. 아, 아, 뜨거워. 뜨거운 걸 먹어줘야. 오늘은 미스트롯이 하는 날. 또 봐야겠죠? 음, 김도 뿌리고 오늘 상당히 끓이기 쉽습니다. 아, 며칠 동안 계속 떡국만 먹어야 되나? 떡국, 떡국, 똑, 떡국. 아, 바로 이 맛이지. 아, 어, 해장이 저절로 되는 기분? 응? 아, 만두 두 개 넣었는데 이거 무지하게 불었네. 아, 연천아, 뜨겁게. 다들 전 부치고 계시겠네. 그 전이 아 무슨 전 대웅전 이만.